안녕하세요. 오늘은 주일이라 교회에 잘 다녀왔습니다. 교회, 저, 오늘은 교회에서 어, 성도분들이 세 분이 나오셔가지고 어, 자신들이 겪은 음, 말씀을 전하면서 가족, 가족이나 직장 동료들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어, 겪은 어, 경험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. 어, 우선은 친교를 맺고 그 다음에 그분들과 더 친해지기 위해서 어떻게 했는지 또 그런 사례들을 이야기, 이야기해 주셨고, 또 목사님께서 이제 올 십일월을 마무리 지으면서 남은 한 달을 어떻게 보내, 어떻게 보내고 내년 새로운 내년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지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어, 그런 말씀을 들음, 어, 들으니까 저 역시 어, 희망을 가지고, 음, 저희 교회는 자랑할 게 많은 교회거든요. 뭐 몬테소리 교육부터 해가지고 또 음, 음, 목사님의 설교 말씀, 그리고 목사님께서 저희 성도들의 어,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하시는 것들도 있고, 또 그 외에도 저희 이렇게 각자가 교인 모두가 감사일기를 쓰는 것 등등 어, 자랑할 게 많기 때문에 이런 걸 가지고 어, 세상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어, 끌어들일 수 있도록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어제는 제가 이, 어, 여, 신도림에 사는 저보다 열 살 어린 어, 같은 직장 동료를 만나서 같이 저녁을 먹었습니다. 이렇게 개인적으로 둘이 만나기는 처음인데, 그러면서 이제 좀 더 어제 그런 자리를 가지면서 어, 친해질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다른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앞으로 제가 이 친구하고 어떤 식으로 좀 더 발전적인 관계로 나아, 나아갈지를 고민했는데, 어, 뭔가 좀 희망적인 어, 생각을 가질 수 있는, 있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가만히 있기보다는 목사님 말씀처럼 자꾸 시도하고 어, 문을 두드리는 그런 사람이 돼야겠다고 어, 생각, 생각하고 앞으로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게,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